안녕하세요, 유튜브 밍기입니다. 오늘은 245페이지에 나오는 내용에 대해 다뤄볼 건데요. 목차는 조심하라, 고약한 쌍둥이 조언을, 소목차는 빛 좋은 개살구, 사랑하는 것을 하라와 열정을 따르라 대한 내용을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보통 우리 사람들이 요즘 세대는 특히 더 그런 것 같아요. 자기가 좋아하는 일로 해서 수입을 내려고 하는 성향들이 굉장히 강하잖아요. 저도 마찬가지고, 저도 MZ 세대니까. 근데 이제 MJ 드마코 씨가 얘기하는 거는 열정으로는 수익을 창출하기가 힘들다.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일로 해서 수익 창출하기가 굉장히 힘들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전 내용들도 보면은 고객의 니즈를 파악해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로 이제 수익을 내라 라고 많이 얘기를 했는데, 저도 이 말에는 좀 동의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주변에서 지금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나 사업 하시는 분들 보면 자기가 그걸 좋아해서 하는 사람들은 크게 많이 못 봤거든요. 그냥 하다 보니까 그게 또 잘 맞고 고객들이 이제 찾아주고 좋아해주고 하다 보니까 이제 밀어붙여서 이제 대박나는 경우들, 이런 경우들을 저도 주위에서 요즘 많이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목차 내용을 오늘 영상에 담아볼 거고, 이 드마코 씨가 자기가 운영하는 그 카페 같은 게 있나 봐요. 포럼이라고 있는데 거기에 나온 사례를 이제 빗대어서 이제 이 책에다가 남겼더라고요. 어떤 내용이냐면 그 회원분 중에 자기가 어렸을 때부터 운전을 엄청 좋아했던 거죠. 자기는 차에 대한 관심도 너무 많아서 이분이 이제 면허가 딸 수 있는 나이가 됐을 때 바로 면허를 따고 그 다음에 레이싱 라이선스까지 취득을 합니다. 그렇게 12개월 동안은 미친 듯이 달렸다고 해요. 그래서 강사 자격증도 따고 자기가 버는 수입 족족 페라리, 람보르기니 끌면서 그 레이싱 트랙에서 막 타고, 그 다음에 회원분들도 이제 가르쳐주고 그렇게 4년 동안 했는데 그 사업을 정리할 때는 자기는 이제 운전을 쳐다보지도 않았다고 하네요. 신물이 막 날 정도로 정말 운전에 질려버리고, 그리고 이제 주위에서는 이 사람한테 너는 좋아하는 일로 돈을 벌어서 정말 행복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나 봐요. 근데 자기도 그때 당시에는 아 그치 그게 맞다 이렇게 동의했었는데 이분이 이제 그 사업을 정리하고 말한 거는 절대 당신이 <laughs> 사랑하는 일을 하지 말라고, 자기를 정의했던 한 가지가 자기는 자동차를 사랑해서 그 일을 한 건데 그거를 직업으로 가지니까 그 마음이 아예 죽어버렸다고, 자기는 이제 차를 안 사랑한다고 이렇게 말했다고 하네요. 주위에서 이제 장사를 하거나 사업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자기가 그 일을 좋아해서 돈 버는 사람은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그냥 그 일이 돈이 되니까 하거나, 정말로 장사 같은 경우도 나는 그걸 안 좋아해. 예를 들어 뭐 볶음밥을 파는 집이야. 근데 나는 볶음밥을 안 좋아해. 근데 사람들이 볶음밥을 너무 좋아해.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하니까 손님들이 찾아주고 또 그거에 대해서 뭐 연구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돈을 버는 거죠. 이제 사이즈도 더 크게 크게 가고. 요즘 들어서 나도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해서 돈을 벌고 싶었던 생각을 했었나? 아직도 그런 뭔가 작은 미련을 갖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좀 이런 생각을 좀 버리고 정말로 내가 돈을 많이 벌고 싶다면 돈이 되는 일을 하는 게 맞지 않나. 너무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제가 장사를 하니까 장사가 잘 될 때는 막 밀어붙이고 막 하는데 이제 매출이 떨어지고 이제 막 경제 뉴스나 뭐 이런 것들, 지금 나라 상황들 이런 거를 신경 안 쓰려고 해도 자꾸 막 매스컴에서 자꾸 터트리니까 뭐 집값도 막 계속 올라가고 있고 하니까 제가 좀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하지 않았나 싶어요. 좀 독하게 먹고 좀 밀어붙이고 좀 수익이 안 나도 쭉 가야 되는데 많은 생각이 듭니다. 고객의 니즈를 파악해서 접근을 하고 있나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 정말 원하나, 내가 하고 있는 일에 고객들이 많이 원하고 있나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 생각이 요즘 많이 많습니다. 사람들이 뭘 좋아할까요? 와, 어렵다 어려워. 드마코 씨가 또 얘기하는 게 성공의 비법은 <laughs> 당신이 사랑하는 거를 하는 게 아니고 당신이 사랑하지 않는 일을 하는 게 비법이라고 또 표현을 해요. 그리고 또 이런 말을 합니다. 변화의 고통을 회피하면 당신은 결코 당신이 되고 싶은 사람으로 성장하지 못할 것이라고 얘기도 합니다. 요즘 말로는 트렌드라고 하잖아요. 그 트렌드를 못 따라가면 너무 빡센 것 같긴 합니다. 이게 정답이 없다 보니까 뭐가 맞는지를 모르겠어요. 자꾸 트렌드적인 걸 따라가다 보면은 또 바로 뒤처지면 나가리로 가고, 또 묵직하게 가자니 시대 변화는 너무나도 빠르고, 하지만 저는 항상 긍정적이게 생각해서 어려운 난관을 극복해 나가도록 할 겁니다. 사실 제가 요즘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건강검진도 받았거든요. 다음 주 금요일날 또 가서 이제 조직검사 한 거 결과도 봐야 되고, 그리고 요즘 날씨가 좀 춥지 않나요? 나만 그런가 봐. 전 타이즈도 입습니다, 요새. 거의 3월달인데 이때가 좀 저한테는 너무 많이 힘드네요. 몸적이나 정신적이나 항상 긍정적이게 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긍정의 아이콘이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고, 늘 고객의 니즈가 무엇인지 생각하고 고객이 원하는 거, 그렇게 해서 내가 먼저 찾아가고 내가 먼저 접근해서 그 부를 좀 쌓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안녕.